요리 A를 뒤로.
뒤로 할까?
이거 살고.
아야. 으쌰.
으쌰.
으쌰. 이게 뭐예요?
으쌰.
할머니 이거 뭐예요?
으쌰. 예쁜 거야. 으쌰.
어이구 좋네.
엄마.
아이고 좋네.
예쁘다.
좋아 좋아.
아이 예쁘다.
좋아 좋아. 어이구 이거 좋네.
아이고 할머니랑 사이좋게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laughs>
할머니 조금만 자르면 안 되겠네.
아니 끝만 좀 고모. 귀가 머리카락이 알아서 귀를 가리는 거라.
오, 아이고 예뻐.
잠깐만 내가 잘 잡을게. 응.
사랑스러워.
아이고 재인이 오늘 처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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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깐만 어쩌고?
가만히 좀.
가만히 있을게 내가.
잠시만요.
응.
잡으면 실안 떨려.
그냥 내피.
알아, 요런 끝 하세요.
재인아 뭐 하는 거야?
우리 재인이 아, 지 머리 만지지 마라 그래.
자고 싶어. 할머니 품에서 자 그러면.
아, 가만 가만. 내니 할까 재인아?
네네 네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똑딱똑딱. 우리 재인이 똑딱똑딱 어디 갔어? 무슨 소리야 이 소리가? 우리 재인이 좋아하는 똑딱 소리가 어디서 날까? 어? 누구세요?
어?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예, 예, 예.
잡아먹을 거야.
똑딱, 똑딱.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어이구 어디 올라가려고? <laughs> 어디 올라가려고?
일어났어.
엄마가 여기 있었다.
어.
재인아, 재인아.
어? 재인아 뚜뚜 지나간다. 쭈쭈쭈쭈쭈.
아, 밖에 보고 있어.
띠띠빵빵.
재인아. 어?
어?
이게 뭐지? 띠띠빵빵. 이게 뭐지? 뿅, 뿅. 이게 뭐야?
잘한다 우리 재인이. 어이구 잘한다.
뿅, 뿅.
어머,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하네 재인이.
어이구 잘했어.
울지도 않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어이구 우리 강아지. 어이구 눈이 눈이.
<laughs> 표정이 왜?
어이구 잘하네.
느낌이 이상해요.
어이구 잘하네.
일어나 일어나 재인아.
자, 저쪽으로.
저쪽으로.
재인아.
엄마, 엄마. 재인이 엄마 뭐하지? 엄마가 뭐 하는 거 봐봐. 엄마.
짜잔.
엄마 가자.
그래, 그래, 알겠어, 알겠어.
엄마 갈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까 나오더니 지금 올라오네.
어.
아이고 우리 귀엽다 이거.
재인아, 재인아, 재인아.
재인아 그거 보여주라 그거.
재인아, 어 이거 뭐지?
재인아 이거 봐봐. 재인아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뿅.
어이구 마법에 마법에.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법이다 마법. 휴대폰은 마법이다.
징.
아이고 아이고.
어?
이상한 느낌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재인아 딸랑딸랑.
이건 또 뭐지? 재인아 딸랑딸랑 나왔다.
뽀로로 틀어줘야 되나?
잠깐만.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재인아.
이거 뭐지?
어?
이거 뭐지?
이거 밑으로 이렇게 하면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이거 봐. 재인아 이거 누구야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야? 누구야?
어?
누구야?
어우 잘한다.
아이고.
어 괜찮아.
엄마 아빠 눈에 안 보이네.
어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재인이잖아. 재인이 머리 자른 거
아이고 역시.
그러니까. 저거 뭐야 재인아? 어이구 우리 재인이 오빠 됐다.
어이구 누구야?
저거 뭐야?
아이고 귀여워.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왜 하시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
위. 우리 제이 위 가는 거 좋아하지요? 이게 뭘까요? 위, 위, 위. 어, 알았어, 알았어. 이상해.
괜찮아요.
아이고, 싫다.
아이고.
아니, 됐다, 그만. 안 되겠다, 이제. 그만하자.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털고 무겁다, 그죠?
털고. 그래, 그 조금만. 제인아, 그거 무겁다. 할머니가 거기 뭐 좀 보이더라. 제인아, 저 누구야? 제인이 있네.
뭐야, 이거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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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제인이 이거 뭐야?
아유, 잘한다. 우리 애기 잘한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어.
뭐야, 뭐야.
까꿍, 까꿍, 까꿍.
뭐예요?
이거 누구야? 제인이 자는 모습이네. 이거 봐.
아이고, 깔끔해졌네.
아이고, 예, 깔끔해졌어.
깔끔해졌네.
어, 깔끔해졌다.
머리 되겠지?
아,
네네네네.
귀여워. 엄마가 안아주세요.
엄마한테 가보자. 제인아, 엄마가 까봐.
엄마한테, 엄마한테, 엄마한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급할 때만 엄마를 찾네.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엄마 이제 닦아줄게. 잘했다.
옷에 묻었나? 제인아, 이거 뭐지?
얼굴, 얼굴, 얼굴.
얼굴에 이거 얼굴에 되나? 할 수 없다.
상관없지 뭐.
여기 여기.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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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얼굴에 제인아, 얼굴에 털이 너무 가늘어서.
아.
내가 집에 가서 한 개씩 떼야겠어요.
제인아, 어디 있어?
이마에.
제인이 어디 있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맨날 엄마가 바닥에서 하는 거잖아.
봤잖아, 제인이 이거 좋아하잖아. 엄마가 돌돌. 아, 올 거야. 할머니 올 거야.
할머니한테 올 거야?
할머니한테 올 거라고.
할머니 갔다.
제인아, 이리 와봐.
아니, 할머니 안아주세요.
할머니 옷이 묻었나고.
할머니 갈 거야.
아이고, 할머니 올 거야.
할머니 갈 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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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할머니 안아주세요 하고 있어요.
이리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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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한테 올 거야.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세상에, 우리 강아지고. 이거 침을 질질 흘려. <laughs> 침을 질질. 괜찮아, 괜찮아.
제인이 감사합니다 했어.
할머니 고맙습니다. 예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만져봐라, 만질 게 있지?
머리 작아나 이제 무슨 말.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거 보자. 보자, 제인이.
이뻐졌어.
어?
아이고, 아이고, 짜증이 났어. 아이고, 짜증 났어.
더 여기 좀 자르면.
짜증났죠?
짜증이 났어.
그럴 수도 있겠다.
선물을 빡빡 깎아주고
잘했어, 제인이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우리 재인이. 어이구, 케이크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케이크 사줄게. 이모 할머니.
어머, 할머니가.
아니.
할머니가.
할머니가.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깝치고 있네 그래도.
<laughs> 재인아.
입에 넣는다, 입에 넣는다, 입에 넣는다.